자, 스마일 코리아입니다. 자, 제일 부 사람을 움직이는 원칙. 데일카네기는 사람을 움직이는데 큰 원칙이 있다는 거예요. 어, 어떤 원칙일까요? 자, 제일 부기 때문에 데일카네기가 가장 강조하는 부분은 도둑에게도 할 말은 있다. 이러면서 세 명에 대해서 예를 들어요. 권총으로 사람을 죽이고 인질범이고 폭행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그 편지를 썼어요. 뭐라고 썼냐면, 나의 마음, 그것은 비록 지칠 대로 지쳐버린 마음이긴 하지만 다정한 마음이다. 사람을 죽이고 경찰을 총을 쏴 죽인 사람인데 다정한 마음이라고 해요. 두 번째 예를, 어, 알카포네를 예를 들어요. 알카포네는 대부의 주인공이고 살인을 많이 저지르고 또 살인을 또 많이 교사하고 이런 사람인데 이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나는 한창 일할 나이에 대부분을 사회를 위하여 남들을 위하여 봉사해왔다. 그런데 어떤가? 내가 그 대가로 받은 것은 싸늘한 세상의 비난과 용의자의 낙-, 낙인일 뿐이다. 이런 식으로 사람을 죽여놓고도 뻔뻔스럽게 이렇게 자기를, 어, 봉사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세 번째. 그러면 또 이제 그 형무소 소장이 인터뷰를 했는데 거의 모든 악인들이 자기가 악인이라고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뭐냐? 바로 딱 하나. 아무리 나쁜 짓을 한 사람도 자기가 나쁘다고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비난하지, 어, 그 사람들조차도 비난하는 걸 싫어하는데 일반인 사람들한테 비난을 한다? 너의 잘못은 그거야. 고쳐라. 이걸 말을 듣겠냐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보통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미국 대통령들이나 유명한 사람들이 어떤 경우에 딱 다쳤을 때, 어, 링컨은 이럴 때 어떻게 했을까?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듣잖아요. 그 링컨은, 어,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남들을 위하고 봉사를 하고 착한 마음을 가졌, 가졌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지만 사실 이 사람이 링컨을 굉장히 또 그 조사를 많이 했대요. 링컨이 어렸을 때부터 남을 비난하는 것들을 되게 좋아했대요. 일부러, 어, 편지를 써가지고 길가에 떨어뜨려서 사람들이 그걸 보고 깔깔깔 웃게 만들거나 또 심지어는 그 신문에다가 그 익명으로 자기의 링컨 이름을 숨기고 익명으로 제보를 해가지고 만평을 해가지고 어느 누군가를 비난했대요. 근데 그 사람이 그 익명의 제보자 링컨을 발견한 거야. 알게 된 거예요. 그 링컨을 찾아가서 결투를 신청한 거죠. 죽자. 너랑 나랑 결투해서 누군가를, 누군가는 죽자 하고 결투를 신청했대요. 그러니까 링컨이 이때 충격을 받았대요. 아, 사람을 비난하거나 사람을 조롱하면은 나도 죽을 수 있구나. 남을 비난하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그때 큰 깨달음을 얻었대요. 그래서 링컨이 남북전쟁 때 그, 그, 저 남쪽 군인들이 홍수가 나가지고 강에 딱 이렇게 갇혀 있을 때 한 장군이 치면은 거의 모든 군인들이 죽어서 전쟁이 이제 북군의 승리로 끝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였는데 이 장군이 쳐들어가지 않은 거예요. 그 링컨이 얼마나 화겠, 화, 화났겠어요. 한 방이면 끝날 수 있는 건데. 그래서 편지를 썼대요. 왜 그랬습니까? 지금 쳐들어가면 될 텐데 하고 비난의 편지를 썼는데 과연 링컨은 그 편지를 보냈을까요? 아니요. 링컨이 총 맞아 죽은 다음에 링컨의 유품을 조사하다 보니까 서랍에서 그 편지가 발견된 거죠. 안 보낸 거예요, 링컨은. 그렇기 때문에 링컨이 지금까지도 존경하는 대통령에 어, 올라선 거죠. 링컨의 좌우명이 있어요. 남의 심판을 받기 싫거든 남을 심판하지 말라. 이것이 그가 좋아한 좌우명이었다. 아내나 측근자들이 남부 사람을 욕하면 링컨은 이렇게 대답했다. 너무 나쁘게 말하지 말라고. 입장이 바뀌면 우리도 틀림없이 남부 사람들처럼 행동하게 될 거야. 어떤 피디님이 제 차를 타고 가고 있다가 어떤 차가 싹 껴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그랬더니 그 피디님이 야, 너는 그렇게 차를 다 그렇게 비켜줘. 화도 안 나? 빵빵거려. 그때 제가 하는 말? 아유, 저도 저럴 때 있는데요, 뭘. 어, 저는 이 책을 읽고 나서 이런 구절들이 생각이 나기 때문에 어, 뭐 잘난 척이라고 하면 뭐 잘난 척이긴데, 아, 나도 저럴 수 있는데 뭐 이러면서 그냥 이렇게 조금 덮고 넘어갈 때가 있어요. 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저도 어떨 때는 화내고 어떨 때는 욕도 하고 뭐, 뭐 빵빵거릴 때 있죠. 다 그런 건 아닌데 어떨 때는 좀 덮고 넘어갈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데일 카네기는 이제 마지막 결론으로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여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제가 이 얘기에 이렇게, 이렇게 줄이 쳐져 있는데, 여기 줄이 쳐져 있죠, 밑으로. 줄이 쳐져 있는데 소개해 드릴게요. 사람을 접촉할 때는 상대를 논리의 동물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상대방은 논리적일 것이다. 어, 상대방은 이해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상대는 감정의 동물이며 더구나 편견에 가득 차 있고 자존심과 허영심에 의해 행동한다는 사실을 똑똑히 알고 있어야 한다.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것은 말하자면 위험한 불꽃이다. 그 불꽃은 자존심이란 화약고에 폭발을 유, 유발하기 쉽다. 그 폭발은 가끔 사람의 목숨을 뺏기까지 한다. 제가 이 부분을 굉장히 그 중요시 생각하는 게 뭐냐면, 상대방은 내 말을 이해할 거야. 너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지? 옛날에 개그 내가 무슨 말인지 알지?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아니요. 그 사람은 몰라요. 아까 말했죠. 그 세 명의 악인들조차도 자기를 봉사하는 사람, 마음이 상처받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할 정도인데 일반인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이해심이 풍부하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 사람을 대할 때는 그 사람은 감정이 기복이 심해. 편견이 가득 차 있어, 허영심이 많아, 이해심이 부족해. 이렇게 딱 생각하고 나면 그 사람을 대할 때 굉장히 말투가 조심스럽게 되고 그 사람을 이해하려고 그 사람의 입장을 생각하려는 마음이 일단 내 마음의 머리에 가득 차고 대화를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막 얘기해놓고 이해하지? 내 마음 알지? 아니요, 몰라요. 그 사람을 비난하거나 그 사람을 뭐 충고하거나 이거요, 그 사람 몰라요. 짜증난다고요. 그 사람은 왜 나한테 그러냐고. 아까 말했죠? 편견에 가득 차 있고 자기 가치관이 확실히 성립, 성립, 어, 성립돼 있, 있기 때문에 제 말을 잘 이해하려고 하지 않아요. 왜 예를 들으려고요? 아까 그 악인들 세 명이랑 똑같아요. 난 봉사하는 사람이야. 사람을 죽여놓고 난 봉사하는 사람이야. 날 낙인자라고 찍혔어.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럼 일반 사람들은 더, 더 한다는 거죠. 자, 충고하려고 하거든. 내가, 내가 다른 사람을 충고하려고 하거든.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남에게 관용을 베푸는 일이라, 일을, 일은 뛰어난 성품과 극기심을 갖춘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덕이다. 법륜 스님이거나 법정 스님이거나 김수환 추기경이나 뭐 달라이라마거나 하여튼 굉장히 많은 덕을 쌓고 그런 걸 많이 실천하신 분들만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나 부처님 정도 돼야. 그런데 일반인들이 그렇게 할 수 있느냐? 너부터 잘해라 이거예요. 그래서 위대한 인간은 소인을 다루는 방법으로 그 위대함을 알 수 있다. 당신도 이제부터는, 여기서 이제 그 데일카네기가 왜 인간관계론의 이 책이 왜 베스트셀러고 어, 스테디셀러인가가 여기 잘 보세요. 끝에 말을 잘 보세요. 당신도 이제부터는 다른 사람을 비난하기에 앞서 상대방을 이해하도록 노력하지 않으려는가?
상대방을 노력, 이해하려고 노력해라. 명령조가 아니에요. 데일카네기는 명령조로 이렇게 독자들에게 얘기하지 않아요? 노력하지 않으려는가? 상대방이 어째서 그런 잘못을 저지르게 되었는가를 잘 생각해보지 않으려는가? 이렇게 명령조로 얘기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도 두 권의 책을 썼는데 두 권의 책을 쓰면서 가장 제가 신경 썼던 거는 그렇게 하라, 그렇게 해라, 라로 끝나는 말은 단 하나도 없어요. 그렇게 하자, 이는 있어요. 하자, 합시다. 나도 할 테니 같이 하실래요? 하자는 있어요. 근데 하라는 없어요. 데일카네기도 이렇게 물어봐요. 그리고 그렇게 하면 저절로 동정심과 관용심과 호의심도 생겨나게 마련이다. 모든 것을 알면 모든 것을 용서하게 된다. 하나님도 인간을 심판하는 데는 그 사람이 죽을 때까지 기다리신다. 하물며 우리 인간이 그때까지 기다리지 못할 까닭이 어디 있겠는가. 이렇게 하고 일부를 마감을 해요. 결국은 이 일부의 가장 핵심인 내용은 어느 누구에게도 뭐 부모님, 뭐 가족, 아이에게도 비난, 비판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시 그 사람은 편견에 가득 차 있고 이해심이 부족하고 감정 기복이 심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아, 내 말이 안 먹히겠구나. 음. 어, 저는 그, 그 싸우는 걸 되게 싫어해요. 그래서 이렇게 막 이렇게 말다툼하는 걸 되게 싫어하기 때문에 어, 그런 자리를 굉장히 피해요. 어, 싸우는 걸 너무너무 싫어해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되게 비겁한 행동일 수도 있어요. 왜? 대화를 하면서 풀어나갈 수도 있는데 그 대화 자체를 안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그, 그 뭐 이렇게 서로 감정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다 보면 내 말은, 내 말은, 내 말은, 내 말은, 내, 내 말 이해 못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한 거 이해 못해? 아니요. 그 사람도 이해 못하고 그 사람의 말도 나는 이해를 못해요. 똑같이 서로 상대방의 말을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서로 어, 이해하려고 마, 이해하려고 하는 마음이 적다는 거죠. 논쟁만 할 뿐이고 감정만 쌓일 뿐이고 나중에 가서 서로 감성, 감정이 격한 상태로 어, 뒤끝이 안 좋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 되도록이면 사람들한테 어, 싫은 말, 어, 뭐 고쳐, 충고 이런 거 안 하려고 노력해요. 물론 이 방송을 보신 분들 중에서 너도 그랬잖아 나한테 예전에, 어, 그런 분들은 지금 이 방송을 통해서 사과를 드릴게요. 저도 어, 인간이다 보니까 그런 실수를 자주 해요. 하지만 다시 이 책을 꺼내든 이유는 하지 말자, 그렇게 하지 말자라는 마음을 다시 한번 다집어 가기 위해서 어, 이 방송을 하는 겁니다. 어, 우리 이 방송, 우리 첫 번째 방송인데요. 어, 여러분들도 다른 사람에게 충고하고 싶을 때는 이 구절 어, 꼭 생각해 놓으시면 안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